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요즘 여러가지 하반기에 출시될 스마트폰들에 대한 유출이 굉장히 잦은데요. 아무래도 출시일이 거의 다가왔기 때문이겠죠. 삼성 같은 경우는 이번 8월 5일에 언팩 행사가 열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galaxy 노트 20, galaxy 폴드 2 등 여러 제품이 기대가 되죠. 하지만 그 이전에 출시가 유력한 제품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galaxy 워치 3라던가 갤럭시탭 S7이라던가 오늘은 그중 갤럭시탭 S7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궁금하시죠? 함께 알아보실까요? 갤럭시탭 S6, 그리고 최근 갤럭시탭 S6 라이트까지 고성능 태블릿부터 저가형 태블릿까지 출시가 되었죠. 곧 출시되는 갤럭시탭 S7은 두 가지의 모델로 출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탭 S7과 갤럭시탭 S7 플러스로 말이죠. 먼저 유출된 렌더링부터 살펴보면 갤럭시탭 S6와 무엇이 달라졌나 큰 차이 없어 보이는데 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냥 보기엔 큰 차이가 없어 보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자잘하게 여러 부분에서 변경된 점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화면 크기입니다. 갤럭시탭 S6는 10.5인치의 크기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번 갤럭시탭 S7은 11인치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갤럭시탭 S7 플러스는 12.4인치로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단 화면 크기부터 변경된다는 이야기죠. 다만 비율 같은 경우는 그대로 갤럭시 탭만의 비율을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나 서피스 같은 경우는 문서 작업을 하기에 좋은 비율이지만 갤럭시 탭은 길쭉하게 생겼기 때문에 이런 작업보다는 영상 시청을 하기에 좀 더 최적화된 비율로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런 부분에서 삼성이 차별화를 두려는 것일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 눈에 띄는 것은 삼성 로고의 위치가 변경되었다는 겁니다. 삼성 로고 하면 가운데에 딱 박혀있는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실 거예요. 그런데 이번 갤럭시탭 S7을 보면 좌측 아래에 그것도 가로가 아닌 세로로 삼성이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조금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일단 깔끔하고 보기 좋아졌다는 생각도 듭니다. 굉장히 간결해 보이잖아요, 느낌이. 세 번째로 보이는 것은 전면 카메라의 위치 변화입니다. 갤럭시탭 S6 같은 경우는 세로 상단에 카메라가 위치하고 있었는데 이 갤럭시탭 S7은 가로 상단에 위치하고 있죠. 즉 세로로 봤을 때 우측에 카메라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실 태블릿 같은 경우는 가로로 쓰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위치 변화를 준 것은 상당히 좋은 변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도 센서 문제도 있었기 때문에 괜찮아 보이죠. 네 번째로 변경되는 것은 바로 두께입니다. 기존 갤럭시탭 S6의 두께는 5.7mm로 굉장히 얇습니다. 그런데 이번 갤럭시탭 S7은 6.3mm로 두께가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툭튀까지 포함하면 7.7mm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두께가 늘어난다는 것은 사실 그렇게 반가운 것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아쉬울 수 있는 그런 부분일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배터리의 변화입니다. 기존 갤럭시탭 S6가 7040mAh의 배터리를 가졌고 갤럭시탭 S7은 7760mAh의 배터리가 확인이 되었고 갤럭시탭 S7 플러스 모델이 9800mAh의 배터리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배터리도 더 증가해서 사용시간도 쾌적해지겠죠.
여섯 번째는 갤럭시탭 S6와의 변경점은 아니고 갤럭시탭 S6 라이트와의 변경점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갤럭시탭 S6의 특이한 점이라면 펜 수납 방식이 좀 특이했죠. 바로 태블릿 뒤쪽에 펜을 부착해 수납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 방식에 대해서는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렸었는데요. 불안해 보이기도 하고 실제로 사용 시 바닥에 놓으면 세로로 사용할 때 펜을 그대로 두고 쓰기에는 거의 불가능했죠. 물론 이제 이 방식에 대해서는 커버로 어느 정도 커버를 쳤지만 여튼 그래서 그런지 S6 라이트에서는 펜 수납 방식이 아이패드처럼 측면에 붙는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갤럭시탭 S7 유출 렌더링을 보면 갤럭시탭 S6처럼 펜을 수납하는 홈이 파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S6처럼 뒤쪽에 펜을 수납하는 방식으로 바뀐다는 거겠죠. 두 방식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좀 갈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것이 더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탭 S7 변경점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크게 변경된 것은 아니지만 생각보다 변경점이 많아 보이죠. 카메라의 위치나 화면 크기, 배터리 등 디자인도 로고의 위치 하나로 느낌이 많이 달라졌고요. 공개는 7월 중으로 공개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얼마 있지 않아 더 자세한 정보 그리고 직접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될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